안녕하세요. VIP 부동산입니다. 최근 시드니 멜번 부동산 가격 변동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정보입니다. 앞으로 정기적으로 부동산 가격 변동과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먼저 시드니 가격 변동입니다. 현재 시드니 부동산 매매 평균 가격은 백십육만 불입니다. 한 달 동안 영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으며 분기로는 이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는 칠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시드니 렌트 시장 정보입니다. 하우스의 평균 렌트 가격은 주에 팔백삼십 불이며 아파트의 평균 렌트 가격은 주에 칠백이십 불입니다. 십이 개월의 변동폭은 분기로는 일 점 팔 퍼센트, 연에 팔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멜번 가격 변동입니다. 시드니보다 좀 더딘 상승폭입니다. 현재 멜번 부동산 매매 평균 가격은 팔십구만 불입니다. 한 달 동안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으며 분기로는 일 점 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는 오 점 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멜번 렌트 시장 정보입니다. 하우스의 평균 렌트 가격은 주에 육백 불이며 아파트의 평균 렌트 가격은 주에 오백삼십 불입니다. 십이 개월의 변동의 폭은 분기로는 일 점 이 퍼센트, 연에 칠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욱 유익한 시드니, 멜번 부동산 정보, 소식, 그리고 재미있는 스토리 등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